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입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의 그림자들을 향한 대통령실의 청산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윤석열 체제의 대통령실 인사 7명을 직권 면직시켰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은 어제 자진사직에 해당하는 의원 면직 의사를 밝히지 않은 김동조 국정기획비서관 등 7명의 직권 면직을 재가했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정부에서 임용된 이후에 주로 대통령실의 메시지, 홍보, 소통 라인에서 활동해온 별정직 공무원들입니다. 앞서 대통령실 총무인사팀은 최근에 전임 정부 출신 별정직 공무원들에게 의원 면직 절차를 밟지 않으면 해임에 해당하는 직권면직 절차에 착수하겠다라고 통보한 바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동조는 윤석열 대선 캠프 시절부터 메시지 라인을 총괄했고 재임 중에는 연설문까지 맡았던 핵심 참모였습니다. 그리고 과거 코바나 콘텐츠 행사에서 도슨트 활동 이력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권에서는 이 사람을 한남동 김건희 라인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한동훈조차 정리한다라고 언급했던 바로 그 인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면직자들 김장수, 홍수용, 하태원, 주관성, 정호윤, 신수진 이 중 일부는 작년 12월 윤석열이 체포가 됐을 때 한남동 관저를 지키던 인물들이기도 합니다. 권력의 마지막 방패막이었던 셈이죠. 대통령실은 이런 이들을 두고 업무는 안 하면서 월급만 받아가고 있다라고 비판한 바 있는데 출근도 안 하고 사직도 안 하고 그냥 자리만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방에 다 날려버린 겁니다. 이재명 정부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잔재, 이제는 정리할 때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정치 보복이 아니라 청산이죠. 자, 관련해서 3대 특검이 지명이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수사팀 꾸리기가 시작이 될 텐데 지금 국힘당 난리가 났습니다. 한 친윤계 의원은 내란 특검의 수사 범위가 넓어 우리 당 의원들이 수사기관에 많이 불려갈 것 같다. 휴대전화 압수수색 당하면 어떻게든 연결고리로 여죄를 찾으려고 할 테니 휴대전화부터 조심하는 분위기다라고 전하면서 휴대전화도 바꾸고 텔레그램 탈퇴 후 재가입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또 재선 의원은 윤석열과 통화 기록이 나오고 연루된 의원 숫자가 나오면 위헌정당 해산에 나서지 않겠냐라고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지들 스스로가 지은 죄들이 많아 범죄 행위라는 걸 자인하는 모양새이자 딱 범죄자들이 증거인멸을 위해 좌불안석인 그런 모양새인데 한동훈처럼 아이폰 비번 27자리로 하는 자들이 넘쳐나는 것은 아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특검을 앞두고 지금 지귀연의 분위기가 좀 수상합니다. 지귀연이 김용현의 보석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는 겁니다. 김용현의 구속시한 만료가 오는 26일입니다. 6개월의 기한이 다 되어가기 때문에 보석을 적극 검토해야 될 것 같다며 일시와 조건 등은 검찰과 피고인 양측의 의견을 모두 종합해 경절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에 검찰은 석방될 경우에 다른 피고인에 대한 회유, 압박이나 출석 거부 가능성이 크다. 다른 피고인들과 만나면 안 된다는 조건과 접촉할 경우에 재구속까지 고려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정경심 교수나 송영길 전 대표에 대해서는 어떻게든 죄를 만들어 구속영장 기간을 연장하던 검찰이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석방 조건을 다는 게 아니라 보석을 못하게 막아야 할 텐데 역시나 검찰은 믿을 집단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게 김용현뿐만 아니라 박안수, 여인형, 이진우 등 내란 주요 임무 종사 혐의를 받는 자들, 그리고 노상원도 이달 말에 구속시한 만료 석방을 앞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검이 시작되기 전에 내란 공범들 전부 풀어주려는 그런 계획인 듯합니다. 참 심각합니다. 골탕을 먹으라는 것이죠. 행여나 저들이 나와서 무슨 짓이라도 벌일까, 그 부분도 우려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특검이 추가 기소로 신병을 확보를 해야 하는데 김용현 같은 자들은 최소한 무기징역 이상 나올 텐데 나 잡아가십시오 라고 할까요? 지귀연에 대해서 아직도 손을 못 쓰고 있는 부분이 참 답답한데 검찰을 압박해서라도 이 내란 공범들의 보석 막아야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서부지법 폭동 사태 당시에 공수처 차량을 막은 혐의로 구속이 됐던 피고인 10명 중 8명이 보석으로 풀려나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됐다는데, 이 피고인들의 변호를 맡은 한 변호사가 유튜브 채널 진격의 변호사들 방송에서 법원의 보석 허가에 대해서 자유청년, 자유전사들이 석방됐다. 작은 승리 같지만 이 승리가 우리의 최종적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다. 판사놈들 덕분이 아니라 여러분 덕분이다. 판사놈들은 어쩔 수 없이 석방해줬다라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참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자신들을 해치려고 사법부를 침탈한 폭동 세력에 대해서 이렇게 판사놈들이라는 욕을 먹으면서도 보석으로 풀어주는 것이 정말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판사들 어쩔 수 없는 걸까요? 법원이 헌법 체제의 근간을 흔드는 이런 폭동 세력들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니까 저들이 그렇게 기고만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김건희는 특검이 부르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다고 합니다. 당연한 것을 무슨 대단한 것처럼 떠드는 것이 더 우스운데 조사가 아니라 구속돼야죠. 여튼 이번 특검을 통해 또 내란 세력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만이 우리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습니다. 어제 원내대표로 선출된 김병기 의원의 의지가 정말 강한데 김병기 원내대표는 강한 개혁 드라이브 내란 종식을 완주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대북전단 살포 현행범으로 걸리면 아주 엄벌하겠다며 명백한 범죄니까 현행범으로 체포하라라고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김병기 원내대표 든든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재명 정부를 잘 뒷받침해줄 차기 당대표 누가 가장 적합할까요? 김병기 의원의 수락 연설입니다.
혹시 당선될까 해서 소감문을 가져왔습니다. 부족한 저를 원내대표로 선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경쟁을 함께해 주신 서영교 후보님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서영교 후보님께서 경선 기간에 해주신 좋은 말씀, 그리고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제안들까지 모두 받아 안아서 압도적 과반 집권여당의 첫 원내대표로서 부끄럽지 않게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 오늘 당원 동지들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저를 선출한 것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한 교두보가 되어달라는 뜻일 것입니다. 당원 동지들과 동료 의원들의 뜻을 잘 받들겠습니다. 내란 종식, 헌정질서 회복, 권력기관 개혁을 하나의 트랙으로, 민생회복과 경제성장을 또 하나의 트랙으로, 국민통합과 대한민국 재건을 또 다른 트랙으로 500만 당원, 167명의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대한민국 재건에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아울러 국민을 대표하여 의정활동을 하는 의원님들 개개인의 성장을 힘껏 돕겠다는 약속도 꼭 지키겠습니다. 광장의 뜻을 이어받아 개혁을 완수하고 민생회복, 경제성장, 국민통합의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늘 상의드리고 경청하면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신임 원내대표님.